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페이스 홍삼을 담은 아로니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오픈이라고 있습니다. 오픈으로 오픈을 하면 되고요. 1일에 1회에서 2회 한 포를 섭취하면 되네요. 간단하게 뜯어지고요. 간단하게 뜯어지진 않네요. 웃기나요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떨어졌어요? 뜯어진 것도 아니고 안 뜯어진 것도 아니고. 네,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50mg 35칼로리. <clears throat> 냉장고에 일부러 넣어놨거든요. 홍삼 맛이 약간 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았었어 저번에. 근데 좀 넣어놓으니까 그래도 달달해지네요. <coughs> 자꾸 살에 들어가지고. 네, 굉장히 달고 <clears throat> 맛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